안녕하십니까. 정신과 전문의 최성환입니다. 여러분 잘 계셨죠? 오늘은 기계심리학, Machine Psychology라는 새로운 용어를 갖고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기계심리학입니다. Machine Psychology. 한 15년 좀 더 넘은 일이었는데요. 제가 이제 일을 하다가 제 마누라한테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이거 이제 이 사람만 보지 말고 말이지, 내가 혹시 강남 부유층 동네에 당시에 이제 막 우리나라가 이제 애견 문화가 막 발달할 때거든요. 그래서 내가 강남 부유층 동네에 혹시 개정신과를 개업하면 어떨까? 왜냐면 개들도 이렇게 막 성질이 이상하고 뭐 여러 가지 나오니까 요즘에 뭐 개가 변했어요 뭐 그런 거 막 모든 개가 착하다 뭐 얘기 나오죠. 물었더니 저희 집사람이 저보고 에이 장난하십니까? 하고 하는 대답을 들었어요. 쫑크를 먹었죠. 그런데 이제 최근에 들어서 제 마누라가 고백하기를 당신 그때 개 정신과를 개업했으면 참 성공했을 텐데 라고 이 남편의 비상한 예지력을 인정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는 사과의 말을 얼마 전에 전해왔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개정신과를 하면은 이 수의학과 의사분들의 반발이 만만치 않을 테서 사실 진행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기회가 다시 찾아왔어요. 사람뿐만 아니라 반려동물 등의 이제 애완동물의 정서를 다루는 이제 정신치료를 사업 확장의 기회로 보았지만은 이제는 진짜 내가 관여해도 누가 뭐라고 할 수 없는 다른 사람들의 어떤 영역과 겹치지 않는 새로운 환자군들이 개발이 된 것입니다. 잠시 이 매트릭스 이 프로그램, 컴퓨터 프로그램 같은 이 사진 한번 보시죠. 우리 머리도 이런 식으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뇌에서 막 뇌 흐름이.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 뇌처럼, 우리 몸처럼 기계도 늙거나 감퇴를 하죠.
요즘 뭐 최근 뭐 알파고도 이제 좀 많이 늙었다고 하대요. 이제 노인 취급을 받는다고 해서 알파고가 상당히 이제 섭섭해 한다는 얘기를 <laughs> 전해들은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인공지능은 특히 더 그래요. 감태하죠. 어릴 또 뭐냐면 인공지능은 어릴 적 잘못된 교육으로 인공지능도 삐뚤어질 수가 있어요. 사람하고 똑같이. 또는 중간에 큰 충격을 받아가지고 정신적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노화되고 퇴화될 수가 있어요. 고로 기계 정신과 분야는 아주 블루오션, 앞날이 창창한 블루오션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애기 기계를 한번 보시죠. 이 애기 기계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귀엽고 순수하고 순진해요. 아주 착하죠. 곧 이런 아기 기계는 훌륭한 교육과 노력과 모든 여러 가지를 통해서 늠름하고 잘생긴 청년 기계로 성장하게 됩니다. 멋진 청년기와 장년기를 보내지만 결국 이런 새로운 다른 신세대의 이 기계들이 등장하면서 이제 늙은 기계가 되죠. 이제 뭐라 합니까? 이제 퇴보하는 기계, 이제 물러서야 하는 기계, 은퇴 시기가 와버립니다. 비참한 늙은 기계로 우리처럼 전락하여 버리게 되는 거죠. 뭐라고 드릴 말씀은 없네요. 자, 비슷한 얘기지만 요즘 말이죠. 자율주행 차량 연구가 아주 붐을 이루고 있습니다. 뭐 여기서도 만들고 저기서도 만들고 여러 많이 들어보시고 많이 보셨죠? 핸들 막 자동으로 움직이고 가만히 앉아 있어도 제 생각에는 핸들 사이에다가 각목만 하나 끼면 운전이 안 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그런 안전장치가 돼 있는지. 근데 이러한 자율운행 차량을 보면 처음엔 신기하지만 그 자율운행 차량 직접 만나보셨어요? 혹시 길거리에서 자율운전 운행 차량을 만나서 몹시 당황한 분들을 앞으로는 많이 보시게 될 것입니다. 깜짝 놀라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말이죠. 이제는 옛날엔 그랬어요. 차가 온다. 차가 오면 차라는 기계를 보는 게 아니라 어떤 놈이 저렇게 차를 몰아? 저 차 운전사 정신이 있는 거야? 저 차 운전사 초보 운전이야? 앞을 봤어? 뭐해? 저런 놈이 다 있어 했지. 우리가 저런 차가 다 있어? 뭐 저런 이상한 차가 있어 하는 말을 했었나요?
갑자기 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여러분 아시겠죠? 뭐냐면 이제는 차량을 운전하는 사람의 심리를 파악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차량 운전하는 사람하고 그 차량, 기계의 심리까지 한꺼번에 우리는 동시에 파악해야 하는 처지에 빠져버린 인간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길 갈 때 사람도 무서워 죽겠는데, 어두운 데서 마주친 사람도 무서워 죽겠는데, 이제는 기계들 눈치까지 우리는 봐야 합니다. 기계 심리까지 아셔야 돼요. 앞으로는 인공지능 정신과 의사들, 그러니까 앞으로는 인공지능 때문에 이런 얘기가 많죠. 인공지능이 생기면은 이제 어떤 직업들이 없어질 것이다. 어떤 직업들은 퇴보될 것이다. 인공지능이 대신할 것이다. 그래서 뭐 의사들을 대신해서 솔직히 말해서 의사들을 대신할 인공지능이 제일 많고요. 제일 먼저 없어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정신과예요. 인공지능에 대체될 수 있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앞으로는 인공지능 정신과 의사 때문에 정신과 의사가 직업을 잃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왜냐하면 기계의 정신을 다루는 기계 정신과학을 열어가면 되기 때문입니다. 이 기계 심리학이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거나 찾아보시면은 이 동명의 Machine Psychology, 그러니까 이게 machine psychology라는 게 있어요. 있는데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기계공학적 심리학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Mechanical Engineering Psychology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용어는 뜻밖에도 전혀 다른 개념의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뭐냐? 여러분이 잘 아시는 거예요. 설명하면 Human Factors Engineering이라고도 하는데 쉽게 말하면 심리학자들이 기계를 결국 user friendly, 알죠? user friendly. 사용자 친화적으로 기계를 개발하는 공학 심리학을 machine psychology 또는 mechanical engineering psychology로 불러요. 하지만 제가 얘기하는 이 machine psychology는 뭐냐? Machine을 고치는 사이콜로지를 얘기합니다. 인공지능의 정신 상태를 분석하는 분야가 이거 user friendly라는 분야는 아니죠. 제가 지금 설명하려는 거는 이 동영상이 세계 최초로 제창하는 분야가 되는 셈입니다. 이거는 다른 거예요. 뭐냐? 얼마 전에요. 여러분들 관심 없는 분은 잘 모르겠지만 대한민국 국회에서 슬그머니는 아니죠. 다 뉴스에 나왔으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땐 슬그머니예요. 슬그머니 다른 법률은 통과가 안 됐는데도 이것만은 야당 여당이 아주 뭐 싸우지도 않고 통과시킨 법률이 있습니다. 뭐냐? 인공지능 로봇의 인격체이냐 아니냐에 대한 거예요. 즉 법적인 인격체, 인공지능 로봇은 법적인 인격체다라는 개념의 기초가 되는 법률이 진행 중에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예요. 인공지능 로봇이나 자율주행 차량이 사고를 냈다. 그러면 그 사고의 책임을 자율주행 차를 타고 있던 사람이나 인공지능 로봇의 주인이 사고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느냐? 아니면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든 회사나 인공지능 로봇을 만든 회사에서 책임을 져야 되느냐? 아니면 자율주행 자동차 스스로 혹은 인공지능 로봇 스스로가 하나의 인격체이므로, 법적인 인격체이므로 그 로봇이 스스로 책임을 져야 되냐? 과연 로봇이 형무소를 간다든지 로봇이 벌금을 내야 되는 것이냐? 아주 복잡한 문제 우리가 봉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고도화된 인공지능 로봇은 단순한 기계 덩어리가 아닙니다. 법적인 인격체로서 받아들여지게 될 것이므로서 망가졌다고 해서 함부로 제거하거나 파괴해서는 안 됩니다. 고쳐줘야 합니다. 고쳐줘야 돼요. 함부로 대한다면 그것은 법적인 인격체에 대한 학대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약자에 대한 갑질이 되는 거죠. 어쩌면 인공지능 차별이나 학대 반대 운동에 그들 스스로가 인공지능들이 피켓을 들고 나설지도 모르는 시대가 올 거라는 거예요. 고로 인공지능들의 애로점을 이해해주고 치료해줄 이 사람들을 인공지능들을 이해해주고 진짜 치료해주고 인공지능들이 다가와서 마음을 열어줄 수 있는 전문가가 필요하게 되죠. 인공지능이 망가졌다고 말이죠. 인공지능이 병이 들었다고 스패너나 드라이버 같은 걸 갖고 막 고친다고 나서거나 단순하게 막 프로그램을 확 교체해버리거나 하는 거, 무슨 사람의 가령 사람이 어떤 사람이 제가 우울해요, 마음이 아파요, 이 때문에 괴로워하고 왔는데 뇌를 바꿉시다. 뭐 이거 수술해버립시다. 뭐 이쪽 한쪽 뇌를 잘라버립시다. 다른 걸 넣읍시다 하는 얘기가 그게 솔직히 말해서 인간적인 얘기입니까? 그게 인격적인 얘기입니까? 생각해보죠. 그러니까 프로그래머나 기계 관리 기사가 막 AI의 뇌를 갖다가 기계적으로 건드는 것 자체는 벌써 뭔가가 점차 모순이 생겨난다는 걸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은 농담 반 진담 반의 얘기죠. 제가 심각하게 하는 얘기, 물론 심각한 얘기지만은 생각해 보자고 드려본 얘기입니다. 창의력을 겸비한 개척 정신이란 건 참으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얘기에 대해서 더 함께 더 깊이 있게 서로 토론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오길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